I'm just singing 'cause it's over.
워너원의 공연 무대에서 멤버 중 일 인인 이대휘가 부상을 입어 병원 치료를 받는 일이 있었는데요. 근데 귀에서 피가 흘러 옷까지 떨어지는 심각한 부상이다는 팬들의 주장에 워너원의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와이엠씨 측은 경미한 부상으로 발표해서 매니지먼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워너원의 이대휘가 누구인지, 이대휘의 귀부상 이유는 또 무엇이었는지, 이대휘의 부상에 대한 팬들의 주장과 소속사 와이엠씨 측의 주장이 심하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인지 등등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국민 보이그룹, 요즘 최고의 대세 워너원 어떤 그룹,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워너원이 어떤 그룹인지 생경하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워너원이 어떤 아이돌 그룹인지, 그리고 이대휘는 워너원에서 어떤 멤버인지를 간단하게 알아보고 갈게요. 먼저 워너원은 영어로 원어원으로 왜 몇 달 전부터 무한도전의 유재석이 심심하면 팔을 쭉쭉 뻗으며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하며 춤을 추던 바로 그 노래의 주인공이 워너원입니다. 나야 나 Pick Me라는 노래죠. 지난 이천십칠 년 사월에 방영되었던 엠넷의 서바이벌 음악 프로그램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에 출연한 연습생들 중 최종적으로 득표수 기준 사 위 열한 명을 선발해서 결성된 십일 인조 보이그룹이 워너원인데요. 그룹명 워너원은 프로그램의 제목인 백일을 원오원으로 읽는다는 것 에서 발음을 따왔다고 하며 의미는 모두가 하나가 된다는 뜻이 되겠네요. 이 보컬 능력에 작사, 작곡, 편곡 능력까지 갖춘 워너원의 초대 센터 이대휘. 그 중 이대휘는 워너원 멤버 중에서도 특출한 멤버입니다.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를 알린 첫 번째 센터이자 만인의 귀염을 독차지하고 있는 워너원의 김유정이라는 별명까지 지니고 있을 정도로 큰 사랑을 받는 멤버죠. 실력도 뛰어나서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 당시에도 처음부터 끝까지 데뷔로 이어지는 순위인 십일 위 바깥으로 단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는 세 명이 멤버 중 일 인이었던 시작부터 데뷔생이었고 연습생들이 직접 뽑은 첫 번째 센터이자 레벨 테스트에서 두 차례 모두 A를 받은 능력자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칠일 워너원 데뷔 이후에도 정확한 동작과 눈에 띄는 춤선으로 왜 이대휘가 워너원의 첫 번째 센터인지를 늘 증명하곤 했는데요. 안정적인 보컬 능력 이외에도 작사, 작곡, 편곡 능력까지 갖춰서 보이 그룹 이후에도 미래가 촉망되는 현재 최고 인기 아이돌 중의 한 명이 바로 이대휘입니다. 삼 워너원 이대휘 이천십칠 피버 페스티벌에서 귀부상자. 그런 워너원의 귀염둥이 이대휘가 이천십칠 년 구월 삼십일 서울 중구 서울시청 앞 서울광장에서 열린 이천십칠 피버 페스티벌 행사 중 무대에서 공연을 펼치다 귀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이대휘가 소속된 워너원 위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 공식 발표에 따르면 워너원의 이대휘가 무대에서 공연 중 귀 부상을 입었지만 그러나 현장에서 적절한 응급치료를 받았고 추가 조치를 위해 병원으로 이동했으며 다행히 큰 부상이 아닌 만큼 이대휘는 추후 스케줄도 정상적으로 참여할 것이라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귀에서 피가 흘러 옷까지 떨어진 상태의 이대휘. 하지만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의 발표에도 팬들의 주장은 상이합니다. 워너원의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는 경미한 부상이라고 했지만 현장에서 이대휘의 부상을 목격한 팬들은 귀에서 피가 철철 흘러 옷까지 떨어지는 부상이 어떻게 경미한 부상이냐는 주장을 펼칩니다. 거기에 아울러 귀에서 피가 흘러 옷까지 떨어지는 상황인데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는 워너원의 공연 무대를 중단시키지도 않았으며 게다가 응급처치를 했다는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의 주장과는 달리 휴지만 쥐어주며 공연 을 끝까지 마치게 했다는 점에서 팬들은 아이돌 혹사 논란의 의심에 눈초리를 보내고도 있는 형국입니다. 실제로 팬들이 찍은 사진을 보면 이대휘는 왼쪽 귀 안쪽에서 피가 흘러 왼쪽 뺨 뒤를 타고 옷까지 군데군데 피가 흘러 옷에 묻은 상황이 있고 휴지로 귀를 막으며 공연을 하느라 왼쪽 귀 전체가 피로 빨갛게 자극이 되어 있어 혹시 고막에 문제는 없는 것인지 걱정을 해야 하는 상황이어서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사 이대휘 피버 페스티벌 귀부상 원인은? 그렇다면 이대휘의 피버 페스티벌에서의 공연 무대 귀부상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공식적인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 발표는 인이어가 손상되어 귀가 긁혀서 생긴 부상이라고 합니다. 인이어란 다들 잘 아시겠지만 가수들이 무대에서 자신의 목소리와 반주 등을 들으며 공연을 할 수 있도록 귀 안쪽으로 착용하는 일종의 무선 이어폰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연에 참여했던 팬들의 주장에 따르면 피버 페스티벌 첫 무대 때부터 이대휘가 인이어를 자꾸 불편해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고 나야나를 부를 때 귀를 자꾸 만지는 모습이 포착되었으며 그걸 우진이가 발견하고 무대 뒤로 데리고 갔는데 그 상황에서 응급처치보다는 휴지로 닦고 다시 무대로 나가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대휘 귀에서 피가 나자 걱정하는 관린이 정리해보자면 뭐 너원의 피버 페스티벌 무대 공연 중 이대휘가 인이어에 긁혀서 귀에서 피가 났는데 그러나 응급처치를 하기보다는 휴지로 대충 닦아낸 후 무대를 모두 마쳐야 했고 그 과정에서 손가락, 의상에도 피가 묻는 아찔한 모습이 연출된 것입니다. 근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인이어에 긁혀서 그렇게 피가 나죠? 정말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저만 그런 것인가요? 그래서인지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 발표와는 달리 공연을 하던 중 폭죽이 터지면서 깜짝 놀란 이대휘가 마이크에 걸려서 귀를 긁혀서 다친 무대 사고라는 팬들의 주장이 돌고도 있습니다. 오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 매니지먼트 논란 왜 자꾸 불거질까? 워너원은 소속사는 브랜뉴뮤직이지만 실제로 소속사보다는 워너원의 공연이나 활동 일체 및 팬들과의 만남과 행사 등등은 모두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에서 일임하고 있습니다. 소속사인 브랜뉴뮤직이고 워너원의 매니지먼트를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가 담당하고 있다 보니 워너원 관련 일이 더 질 때마다 소속사보다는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가 더 크게 눈에 띄게 됩니다. 이번에도 예외가 아니었는데요. 팬들은 심각한 부상으로 당연히 우선 치료와 안정이 우선이어야 할 것이 수순인데, 근데 이대휘 귀부상 사건 이후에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의 발표는 현장에서 적절한 응급처치를 받았고 경미한 부상이며 앞으로의 활동에 지장이 없을 것이다에 초점이 맞춰지며 논란이 일게 됩니다. 사실 워너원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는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는 워너원 데뷔 초기부터 멤버들의 카톡, 인스타, 페북 등 일체의 멤버들 간의 놀이를 금지했으며 프사, 배사 모두 금지에 오백만 원 벌금 등으로 멤버들을 규제한다는 루머가 떠돌기도 했고, 이후에도 일부 극성 팬들의 제재를 위함이라며 팬클럽 멤버들과 마찰을 빚기도 하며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피버 페스티벌 이대휘 사고에도 공식 발표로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 측에서 경미한 사고여서 향후 일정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발표를 내놓았지만, 그러나 과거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의 전적을 익히 알고 있는 팬들은 현장에서 목격담에 따르면 피가 그렇게 흘렀다는데 경미한 부상이라니, 어떻게 아이 귀에서 그렇게 피가 나는데 휴지 몇 장 쥐어주면서 무대를 마치게 해놓고 적절한 응급처치를 했다는 발표를 할 수 있냐며 언성을 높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설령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 측이 경미한 부상으로 판단해서 무대는 마치도록 현장에서 결정을 했다면 현장에서의 결정은 그 당시의 결정이었고 이후 부상은 경미했지만 추후 또 다른 이상이 생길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포함해서 치료에 만전을 기하고 이대휘 본인 의사에 따라 휴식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좀 더 워너원과 이대휘, 나아가서 팬들을 위한 발표를 하지 못한 점이 좀 아쉬운 감이 없지 않네요. 이대휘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관련 글 이불 밖은 위험해 김소연 남편 이상우, 워너원 강다니엘, 하이라이트 용준형, 슈퍼스타 케이 오 우승자 박재정, 엑소 시우민 오색 매력 엿보기 미운 우리 새끼 출연 김종국 형 김종명 성형외과 의사, 하지원 언니 전유경 조향사, 엑소 찬 열 누나 박유라 아나운서 등등 스타 형제자매 이색 직업 오두산 마이클 보우덴 넥센 장영석 헤드샷 퇴장. 국내 프로야구와 달리 메이저리그의 투수 헤드샷 강제 퇴장 규칙이 없는 이유는 와이엠씨 엔터테인먼트의 대응 너무 아쉽네요. 동의하시면 아래 공간 버튼 클릭 부탁드려요.